동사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 간석동에 나왔습니다.
간석동이요?
네, 그렇습니다.
간석동은 진짜 저 인천 고향인 거 아시죠?
네, 그거 그만 얘기하셔도 다 알고 있습니다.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저는 괜찮은데?
아, 그래요? 저는 겨울이 되게 쥐약이에요.
살 좀 찌세요.
도착했습니다.
습하진 않네? 아니, 반지하인데 보통 습한 냄새 나야 되잖아요.
네, 제가 미리 감춰뒀습니다.
냄새도 감춰요, 이젠?
네, 그렇습니다. 자, 바로 짜잔.
제습기 꺼져 있는데?
미리 돌려뒀습니다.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저랑 같이 움직였는데. 언제 틀어놔요? 지금 처음 왔는데.
네, 이곳은 임대인분께서 계속 관리를 해주고 계셔서요. 제습기를 이렇게 좀 꾸준히 돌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바닥도, 야, 이것도 깔아놓으셨네?
네, 바닥은 타일 시공 위에 매트까지 올려놔서 굉장히 뽀송뽀송한 느낌이 있는데요. 아무리 뛰어도 층간소음이 들리지 않겠죠?
아니, 어차피 밑에 사람 사는 데도 없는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차피 밑에 사람이 없어서 뛰어도 되긴 하지만 이게 위로도 요즘에 층간소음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이 매트가 깔려 있으면 조금 이게 감춰질 수가 있겠죠?
아니, 근데 금액도 안 알려주고.
아, 제가 금액을 말씀 안 드렸구나.
그렇죠. 그냥 넘어갈 뻔했네.
<laughs> 굉장히 저렴합니다. 아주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얼만데요?
이곳은 150에 26만 원 되겠습니다.
뭐 50단으로 끊어서 올라가네?
네, 하지만 관리비가 조금 있는데요. 관리비는 5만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7평이라는 넓은 전용 평수가 있어서 요 정도 금액이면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저 지금 성격 급한 거 아시죠? 아, 빨리 집 안내주세요. 성격 급해요, 지금.
아, 네. 빠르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확실히 이게 타일이 깔려져 있어서 약간 어디 모델하우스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되게 깨끗하게 청소가 잘 돼 있어요.
무슨 모델하우스예요. 이렇게 모델 하면은, 집 팔리겠어요?
아, 위에 보지 마시고 여기 밑에를 보세요.
예.
타일.
타일은 괜찮네.
네, 위에 따뜻하게 주무실 수 있게 담요까지 준비를 해두셨습니다.
와, 배려 넘치긴 하네.
배려가 끝장입니다. 게다가 LG TV까지 굉장히 크게 이렇게 위에 설치가 돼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와, 액정이 되게 크고 얇아요. 그래서 이거는 거의 벽걸이 TV로도 쓰실 수 있는 그 정도인데, 야, 이거는 화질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와, TV가 진짜 여태까지 봤던 곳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와, 벽걸이 에어컨도 캐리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저 깜빡 속을 뻔했네.
네?
이거 원래 빨간색이어야 되잖아요.
그래도 에어컨이 있는 게 어디예요?
그 창문 열어봐야지.
네, 그렇죠. 자, 창문도, 아유, 왜 안 열리냐. 어휴, 아이고, 엄매, 깜짝이야.
잠시만요.
<laughs>
에이, 닫아주세요.
네, 이건 열면 안 되겠는데. 자, 옷장입니다. 와, 여기 옷장이 굉장히 큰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일반 원룸에서 사용하는 그 옷장 정도 사이즈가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어야 튼튼하잖아요.
네.
어? 이거 그거잖아. 자동 분사기.
네, 그렇습니다. 요거는 아주 멋진 향기가 시간별로 이렇게 톡톡 쏴주죠. 제가 분리형 원룸이라고 말씀을 드렸던가요?
그렇죠.
갑시죠.
이야,
엄청난 옵션들이 이렇게 맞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네.
네, 괜찮죠? 여기 2구 가스레인지도 있고요. 그리고 코브라용으로 이렇게 수전까지 다 설치가 돼 있어서 수도는 이렇게, 오! 수도를 사용하실 때 여기가 바닥도 타일이기 때문에 물이 많이 튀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큰 냉장고도 있고요. 세탁기도 있습니다. 삼성.
이게 삼성 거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 써있잖아요. 삼성 손빨래.
아니, 옛날에는 왜 색깔이 이런 옥색을 좋아했는지 모르겠네.
그러게요. 한창 요게 잠깐 유행을 했었죠. 보일러도 있고, 여기 단차가 있어서 물이 넘치지는 않겠어요. 여기 창문도 되게 크게 나와 있어요. 하지만 길고양이와 눈 마주침을 할 수 있다는 점.
아니, 반지하가 다 그렇지 뭐.
그렇죠. 다 그렇죠.
싼 맛에 들어오는 거지.
네, 마지막으로 화장실 가겠습니다. 오, 어우, <coughs> 어우, 보셨죠? 나가겠습니다. 어우,
냄새 왜 이래.
어우, 여기
화장실 불합격.
와, 이거는 진짜 대청소 하셔야겠습니다.
락스 한번 한 바가지 뿌려야겠네.
네, 이건 락스 한 통 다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있네. 이거 화장실에 붙여놔야겠네.
그러니까요. 이거 화장실로 가야겠는데요.
화장실 가서 계속 24시간 틀어놔야겠네.
네, 그렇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신발장. 아이, 장난치지 마세요. 이게 무슨 신발장이야.
맞아요.
응? 맞다고?
네.
이게 신발장이라고? 아, 심지어 오픈이네?
네, 그렇습니다.
참, 여태까지 신발장 봤지만, 야, 이렇게 좋은 신발장 처음 보네.
굉장히 쾌적하죠?
너무 쾌적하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 집 가시죠.
가시죠. 도착했습니다.
아니, 아까 구조 똑같잖아.
네, 금액도 동일합니다.
아니, 금액도 동일하면 당연히 지상층 와야지.
네, 무조건 와야죠.
그렇지.
그리고 옵션까지도 거의 다 비슷한데요. 거기서 조금 추가된 옵션도 있습니다.
달라진 건 그 책상에서 TV 다이로 바뀌었고, 보세요. TV 좀 작아졌지? 에어컨 삼성으로 바뀌었지? 그 침대.
거의 비슷하지만 에몬스 침대는 아닙니다. 옷장이 열쇠도 있어요.
예.
잠가버리면 돼요.
오, 이거 열쇠 있는 장롱 오랜만에 보네?
네, 여기에 귀중품을 넣었다!
예.
그러면 냅다 잠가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오, 거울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오, 좋은데? 그래, 옛날에 이렇게 장롱을 다 나무로 만들었지 말이요.
네, 그렇습니다.
그 옆에 수납장 또 있네.
네, 그렇습니다. 옵션이 좀 더 늘어났죠? 이렇게.
예. 여기 호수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그리고 위로 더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더 상쾌한 공기를 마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 양반 보소? 만약에 아까 그 집 보고 계약했으면 난 꼼짝없이 반지하 계약한 거 아니야.
네, 그렇죠.
가격도 동일한데.
그래서 집을 보실 때는 두 군데에서 세 군데를 보시는 게 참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기본으로 두세 군데 봐야지.
그렇습니다.
와, 나 진짜 큰일 날 뻔했네.
네, 주방도 함께 보시죠. 대신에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자동문 시스템. <laughs>
이게 자동문이라고요? 다시 닫아보세요.
자, <laughs> 네.
아, 이거 수동이네? 여는 건 자동되고.
네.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슉.
뭐 손가락 얼마죠?
<laughs> 네, 손가락은 50억 되겠습니다.
야, 비싸네.
<laughs> 창문이 동일하게 있지만, 와, 바깥 view가 조금 다릅니다.
이거지.
많이 달라졌죠?
많이 달라졌지.
네, 밑에서 위를 올려다보는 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지. 빨래 건조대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요거 싱크대는 동일하죠? 그리고 여기 냉장고도 있고 세탁기도 있는데 여기는 대우 걸로 세탁기가 바뀌었네요.
아, 좋네. 이렇게 화이트로 돼 있어야지.
이야, 집 좋은데?
이 집이 근데 단점이 있네요.
네. 어떤 건데요?
보시면 옵션이 너무 많잖아.
네. 그쵸, 많죠?
옷걸이에다가, TV에다가. 아, TV 좀 작아졌네. 혹시 계약할 때 그 반지하 TV랑 이거랑 바꾸면 안 돼요? 어차피 집주인 같잖아요.
반지하에다 왜 큰 TV를 넣어놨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겠어요?
아, 그 반지하의 큰 TV는 미끼예요?
뭐 그렇다고 봐야겠죠?
그럼 제가 물고기네요?
그렇습니다.
TV 보고 물 뻔했잖아.
네, 그렇습니다.
근데 다 좋은데 왜 또 신발장은 또 똑같아?
동일합니다.
아, 정말 신발장에 돈 좀 쓰시지. 그 TV 팔면 신발장 10개 사겠구만.
그러게요. 신발장 놓을 자리도 여기 있는데 안 놓으셨네.
그러니까요. 자, 화장실 보여줘야죠.
가시죠. <laughs> 전 안 들어가고 싶어서요.
뭐 제가 가야 돼요? 뭐 냄새 안 나는데?
아, 그래요?
네, 냄새 안 나잖아요.
네.
근데 다른 수도 있어요?
있긴 있는데 갈까 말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아니, 가야죠. 지금 두 집만 보고 결정 어떻게 해요?
뭐 일단 한번 가보시죠.
가야죠.
가장 최고의 집을 찾아냈습니다.
야, 집 좋네.
바닥도 장판입니다.
아, 이거 새장판이잖아.
네, 그렇습니다.
아니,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음?
보세요. 제가 여기 안 봤으면 꼼짝없이 두 번째 집 계약할 뻔했잖아.
예. 그러게요. 그렇죠?
이거 가면 갈수록 좋아지면 저 계약 못하죠.
네, 그러니까 실리콘 마감한 거 보니까 장판 이번에 새로 교체한 것 같아요.
그리고 구조가 좀 다르고 말이야.
네, 그렇습니다. 구조도 조금 달라졌죠?
근데 침대 좀 작아졌네?
네, 침대가 대신에 조금 작아져서 에이스 침대 슈퍼 싱글 사이즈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단열벽지도 돼 있고,
네, 그렇습니다. 하단에는 단열 벽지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일반 소포갑지로 시공을 하셨습니다.
에어컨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야, 옷장은 역시나 나무네?
네, 그렇습니다. 같이 튼튼한 나무 옷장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이 집의 장점은 냉장고가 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주방도 안에 있고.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요리를 하다가 바로 냉장고에서 식재료를 꺼내실 수가 있겠죠?
괜찮은데?
네, 그렇습니다. 게다가 싱크대도 넓고요. 여기에 2구 가스레인지까지 동일하게 있습니다.
창문 좀 열어봐 주실래요?
네, 와, 환기창 있어서 너무 좋다. 와, 금액은 동일하지만 컨디션은 이 집이 제일 좋아 보이네요.
보세요. 반지하가 TV가 제일 좋고, 두 번째 집은 TV가 작은 대신에 좀 옵션이 되게 많았고, 지금 이 집은 TV X캠퍼스, 이거 되게 오래된 거잖아.
네, 조금 됐죠?
옵션은 조금 안 좋은 대신에 집 구조가 좋고, 그리고 환하고. 고민되네.
네, 굉장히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야, 여기는 여기 나가는데도 너무 좋다. 오, 굉장히 길어요. 와, 네.
기네? 잠시만요. 통돌이 이거 또 옥색깔이네? 이번 LG?
네, 대신에 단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뭐죠?
신발장이 이렇게 발코니 공간에 있습니다.
아, 신발장 발코니 있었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발을 갖다 놓는다. 그럼 바로 잽싸게 탁탁탁탁탁 들고 다시 탁탁탁탁탁탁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바보예요?
응?
신발장 옮기면 되지. 왜 신발을 옮겨? 그리고 신발장 1+1이네.
네. 근데 저는 이거를 들고 현관 쪽으로 옮기지는 못할 것 같은데요.
예. 왜 못 옮겨요? 이거 플라스틱인데.
부서질까 봐요. <laughs> 부서질까 봐요.
아, 이거 신발장 하나 사면 되지.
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갖다 놓겠습니다.
응? 얼마 한다고 말이야. 나 돈 있어요?
<laughs>
이거 여기 보증금 150이잖아.
네, 그렇습니다. 월세는 26만 원입니다. 관리비 5만 원.
합쳐서 31만 원.
그렇습니다.
자, 화장실 보여주세요.
갑시다.
예, 불 켜야지. 아, 제가 볼게요. 아, 냄새 왜 이래. 아, 닫아주세요. 아, 이 양반이 진짜 끝까지 재미를 주시네. 야, 이거 싼 이유가 있구만.
대신에 조금 평수도 넓고 혼자서 살기에는 괜찮다고 봅니다.
자, 오랜만에 나옵니다. 저 이 집 계약하려고 하는데 주인한테 조건 두 가지만 맞춰달라고 하세요. 첫 번째, 아까 그 반지하 TV 있잖아요. TV 책상 여기로 3층으로 올려줄 것. 두 번째, 아까 그 거실에 칙칙이 있었죠? 아, 그 계속 나오는 방향제 그거 여기 화장실 설치해 줄 것.
네.
어때요? 가능해요?
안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방향제는 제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지만 TV는 아마 안 줄 듯 합니다.
제가 갖는다는 게 아니고 계약 기간 동안만 쓰겠다 이 소리죠.
제 생각에는 그럼 그 기간 동안 반지하는 공실일 것 같은데요.
예. 하긴 그 반지하 빼려면 TV가 있어야지.
네, 다 각자마다 주인이 있는 법입니다.
그렇지. 그 미끼를 물어야지.
네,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가 제일 낫잖아.
네, 그렇죠.
근데 역시 계약 못해요. 이유는 아시죠?
네, 그렇습니다.
난 언제까지 집을 알아봐야 되는 사람인 거야.
영원히 알아보실 수도 있겠죠?
이거 무한지옥 아니야. 나 집 언제까지 알아봐야 돼.
영원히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석도 괜찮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간석동 이렇게 멋지게 보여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멋진 집을 찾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산 사랑합니다.